미국 금융당국이 리플의 스테이블 코인 알엘유에스디 발행을 승인하면서 가상자산 시장이 들썩이고 있습니다. 뉴욕 금융서비스국이 리플랩의 스테이블코인 알엘유에스디 발행을 공식 승인했습니다. 리플은 조만간 알엘유에스디를 시장에 출시할 예정입니다. 리플 최고 경영자 브래드 갈링하우스는 자신의 소셜미디어 X를 통해 이 사실을 알리며 거래소와 파트너사 목록도 곧 공개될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리플은 지난 사월부터 스테이블 코인 시장 진입을 예고하며 사업을 추진해왔습니다. 스테이블 코인은 법정 화폐 가치와 연동돼 가격 변동성이 없는 가상자산을 뜻합니다. 암호화폐 투자자들은 스테이블 코인을 거래의 중간 매개체로 사용하며 글로벌 결제망에서도 그 활용도가 커지고 있습니다. 현재 시장을 주도하는 스테이블 코인으로는 테더와 서클이 있으며 특히 테더는 시가총액 삼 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번 알엘유에스디 승인 소식에 리플 가격이 급등했습니다. 글로벌 가상자산 시황 플랫폼 코인 마켓캡에 따르면 십일 일 오전 여덟 시 사십칠 분 기준 리플은 스물네 시간 전보다 육 퍼센트 상승한 이 점 삼육 달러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승인 직후에는 한때 십 퍼센트 이상 급등하기도 했습니다. 전문가들은 리플이 이번 스테이블 코인 출시를 통해 스테이블 코인 시장의 강자로서 자리를 잡으며 기존 테더와 서클의 아성에 도전할 수 있을지 주목하고 있습니다.